일본이 한국에 전부 빼앗겼다. 시작은 새벽 3시 25분 수억 달러 계약이 무너진 그 날이었습니다. 이유는 단 한 줄, 나리타 야간 운항 불가. 30년 아시아 하늘길의 절대강자 나리타가 멈춘 그때 인천공항은 더 밝아졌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일본은 계속 절규하고 있습니다. 30년 동안 아시아 하늘길의 절대 강자였던 나리타 공항이 이제 한국 인천공항에 자리를 완전히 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 항공업계에 충격파가 퍼졌습니다. 받아들일 수 없다. 이건 굴욕이다. 그들의 목소리가 커지는 사이 인천공항이 보여준 모습은 믿기 힘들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무료 스파, 심지어 식사 라운지 도심 투어까지 공짜로 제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사무실에서 이 사실을 확인하고 잠시 나리타행 예약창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한 화면엔 비싼 일본 서비스, 다른 화면엔 인천의 파격 혜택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반전이 가능했을까요? 저는 에린 박, 미국 국적의 글로벌 항공 컨설턴트입니다. 오늘 그 놀라운 이유를 직접 확인하려 합니다. 저는 에린 박입니다. 글로벌 항공 화물 허브를 컨설팅하는 전문가죠. 미국 국적이지만 제 커리어의 대부분은 도쿄 긴자 사무소에서 쌓았습니다. 아시아의 하늘길은 오직 나리타가 표준이라고 믿었죠. 15년간 제 경험과 데이터가 저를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저의 일본 파트너 야마다 씨의 가르침은 절대적이었습니다. 한국의 서비스는 겉만 번지르르한 하청에 불과해요. 나리타가 아시아 허브의 정시성을 책임집니다. 저는 그 말을 신조처럼 따랐습니다. 우리 회사의 매출 40%가 나리타 프로젝트에 묶여 있었으니까요. 야마다 씨의 한마디는 단순한 의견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제 수입과 자존심이었습니다. 그 모든 것을 걸었던 프로젝트가 바로 GTS 대형 허브 유치였습니다. 저는 승리를 확신했어요. 나리타의 지리적 위치, 서비스 안정성, 역사적 권위까지. 제 보고서에는 단 하나의 허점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새벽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제 침실 시계는 새벽 3시 25분을 가리키고 있었죠. 심장이 멎을 듯한 본사의 비상전화가 울려댔습니다. 수화기 너머의 목소리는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에린, GTS가 나리타 포기를 통보했습니다. 저는 숨조차 쉴 수 없었습니다. 15년간 제가 믿어온 모든 것이 와르르 무너지는 소리가 제 귓가에 들리는 듯 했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가격, 안정성, 모든 데이터가 나리타 우위였지 않습니까? 제가 다급히 되물었죠. 본사 직원은 침착하게, 그러나 단호하게 단 하나의 이유를 말했습니다.
야간 운항 제한. 밤 11시부터 새벽 6시까지 운항 보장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황당함이 온몸을 지배했습니다. 고작 7시간 때문에 수억 달러 계약이 공중 분해된 겁니다. 저는 나리타의 경화된 관행을 품격 있는 정시성이라고 착각했던 거죠. 밤에는 쉬어야 한다는 일본 파트너들의 논리에 길들여져 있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경직된 데이터의 함정에 빠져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절망 속에서 저는 모니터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본사에서 보낸 비상대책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첫 줄에 단 하나의 이름이 박혀 있었습니다. 대체 허브 인천국제공항으로 즉시 선회합니다. 인천국제공항. 24시간 운항이라는 한국적 요소가 제 눈앞에 처음 등장했습니다. 제 오랜 편견이 흔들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긴급 화상 회의에서 야마다 씨는 격앙된 목소리로 저를 다그쳤습니다. 에린, 진정하십시오. 한국은 대안이 될 수 없습니다. 그들의 24시간 운영은 안전 예측성이 확보되지 않은 과장된 거품일 뿐입니다. 그는 저를 안심시키려 했지만 제 심장은 이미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15년 경력과 자존심이 야간 운항 불가라는 팩트 하나에 무너졌습니다. 저는 이제 관성 대신 진실을 쫓아야만 했습니다. 이 위기를 수습하려면 제가 가장 의심하는 곳을 바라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 경직된 사고방식을 끊어내기로 결심했습니다. 제 모든 것을 걸고 이 24시간의 진실을 확인해야 했습니다. GTS 프로젝트 실패 후 저는 사방에서 압박을 받았습니다. 본사는 저에게 나리타 최적 보고서를 고집하라고 지시했죠. 제 자존심은 당연히 그 지시에 따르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제 안의 엔지니어적 양심은 저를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이미 야간 운항 불가라는 팩트 하나가 모든 데이터를 무의미하게 만들었으니까요. 저는 경화된 관성에서 벗어나야 했습니다. 그때 제 동료 세린이 저에게 새로운 분석 자료를 내밀었습니다. 그녀는 제 편견을 알고 있었지만 늘 객관적인 데이터만을 신뢰하는 전문가였죠. 저는 그 자료를 보는 순간 충격에 빠졌습니다. 지난 10년간 나리타에서 받았던 교육이 통째로 부정되는 내용이었습니다. 세린의 데이터는 냉혹했습니다. 환승 시간은 인천이 나리타보다 훨씬 빨랐고 야간 운영은 24시간대 멈춤으로 명확하게 갈렸습니다. 장거리 환승객의 만족도 역시 인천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수치가 찍혀 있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나리타의 역사적 권위 뒤에 숨어 외면했던 진실이었습니다. 제 이성은 인천이 해답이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감정은 거부했습니다. 이 데이터는 야마다 씨를 옹호할 수 없다. 이건 조작되었을 것이다. 한국은 아직 서브에 불과하다. 저는 제가 자존심이라는 덫에 깊이 갇혀 있음을 처절하게 깨달았습니다. 저의 경직된 사고방식이 수억 달러짜리 계약을 날린 원인이었습니다. 세리는 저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L인 유연성이 기준입니다. GTS가 원하는 것은 예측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나리타의 정시성은 고착된 함정에 빠진 것이죠. 인천의 24시간 체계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세계를 향한 열린 문을 의미합니다. 지금 GTS의 위기는 오직 인천만이 가진 유일한 열쇠로 풀 수 있습니다. 저는 무너졌습니다. 제 경력 전체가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현장을 직접 봐야 했습니다. 제 자존심이 틀렸음을 제 눈으로 확인해야 했습니다. 저는 인천행 비행기 표를 끊었습니다. 그것도 굳이 24시간 stopover를 해가며 공항을 깊숙이 관찰하기로 결심했죠. 비행기 창밖으로 도쿄의 야경이 멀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단순히 업무를 위해 떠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 경직된 사고와 낡은 편견을 부수기 위한 처절한 싸움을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인정하고 나니 오히려 홀가분했습니다. 저는 새로운 표준을 찾기로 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곧바로 제가 예상했던 나리타식 경직된 효율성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이곳은 공항이라기보다는 24시간 작동하는 도시 같았습니다. 새벽 시간대임에도 불구하고 공항은 활기찬 에너지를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승객들은 피곤함 대신 기대로 가득 찬 표정이었죠. 저는 환승객의 경험을 체험 3요소로 면밀히 분석했습니다. 첫째, 길찾기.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제 눈을 사로잡은 것은 다국어 로봇이었습니다. 저는 로봇에게 탑승권을 보여줬습니다. 로봇은 즉시 탑승권을 스캔하고 제 이동 경로를 3D 홀로그램으로 바닥에 그려줬습니다. 저는 일부러 일본어를 선택했습니다. 로봇은 막힘없이 안내했고 저는 속으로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표지판은 4개 국어로 직관적인 동선을 제공했습니다. 수많은 환승 인파 속에서도 동선이 꼬이는 일 없이 모든 것이 매끄럽게 흘러갔습니다. 스마트 출입국 시스템 덕분에 제 수화물 처리 시간은 제가 계산했던 나리타 평균 시간보다 획기적으로 빨랐습니다. 세린이 보여준 데이터가 모두 진실이었습니다. 둘째, 휴식. 저는 환승객들의 피로도를 0으로 만드는 시설들을 찾아다녔습니다. 무료 이용 가능한 환승 라운지, 깔끔한 샤워실, 그리고 편안한 수면실까지 모두 완벽하게 갖춰져 있었습니다. 노선 시간, 시기, 좌석 등의 조건에 따라 서비스가 상이할 수 있지만 제가 경험한 이 무료 서비스는 나리타의 유료 제한적 시설과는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피로는 찜질방 시설이 가져갔고 승객의 불만은 이 편안함 속에서 녹아내리는 듯 했습니다. 셋째, 문화. 공항 내부의 전통 공예, 국악, 한식 체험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한식 체험 공간에서 외국인들이 김치를 만들고 국악 연주를 듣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대기 시간이 문화적 경험 시간으로 전환되는 순간이었죠. 한국의 K 정서가 피곤함을 잠시 잊게 하고 환승객에게 즐거운 기억을 선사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때 첫 번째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공항 허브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경험을 설계하는 것이었습니다. 나리타가 규정에 따른 정시성만 강조했다면 인천은 사람의 피로를 먼저 생각하는 유연성에 집중했습니다. 제 마음속의 편견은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공항은 단순히 운항 시간만 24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손님을 대하는 철학 자체가 24시간 깨어 있었습니다. 저는 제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에린, 너는 정말 효율적인 허브를 찾고 있었니? 아니면 내 자존심을 지켜줄 익숙한 공간을 찾고 있었니? 답은 명확했습니다. 저는 경직된 관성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제가 찾은 이 진실을 증명해야 했습니다. 에린 박이 인천에서 긍정적인 경험을 쌓고 있을 무렵 외부에서는 거대한 압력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녀의 방문을 감지한 일본 측 파트너들이 다시 움직인 것입니다. 그들은 익명의 경로를 통해 본사와 GTS 고객사에 악의적인 보고서를 유포했습니다. 보고서의 내용은 노골적이었습니다. 인천 야간 운항의 안전 예측성 의심이라는 가짜 루머였죠. 그들은 한국은 야간 관제 인력이 부족하며 갑작스러운 사고 발생 시 초기 대응이 늦어질 수 있다는 허위 정보를 퍼뜨렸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명확했습니다. 나리타의 야간 운항 제한을 정당화하기 위해 인천의 신뢰성을 깎아내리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에린 박이 공항 시스템을 관찰하던 중 승객 실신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한 장거리 환승 승객이 복도 중앙에서 갑자기 쓰러졌죠. 저혈당 쇼크로 보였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당황하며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에린 박은 나리타였다면 최소 10분 이상이 소요되었을 상황을 떠올렸습니다. 그 잠깐의 시간이 환자에게는 생사를 가르는 순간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천의 시스템은 달랐습니다. 응급 호출 후 3분이 채 되지 않아 응급 대응팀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의 붉은색 조끼는 위기 속에서 구원의 상징처럼 빛났습니다. 그들은 표준화된 매뉴얼에 따라 침착하고 신속하게 대응했습니다. 제세동기와 응급처치 도구를 즉시 활용하며 환자에게 필요한 처치를 시행했습니다. 응급팀의 유기적인 협력 덕분에 환자는 5분 만에 의식을 회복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응급처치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완벽하게 작동하는 시스템의 증명이었습니다.
사건 수습 직후 한국 공항팀은 더욱 놀라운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들은 숨기지 않았습니다. 공항 내 모든 대형 스크린에 실시간 대시보드를 띄웠습니다. 응급 상황 타임라인이 투명하게 공개되었죠. 응급 호출 후 2분 52초 만에 도착했고 5분 1초 만에 의식을 회복했다는 지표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안전복구 지표를 숨기지 않고 실시간으로 투명하게 공개한 것입니다. 이 투명성은 일본 측의 안전 예측성 의심 루머를 단숨에 일축했습니다. 말이 아니라 작동하는 데이터로 루머에 정면으로 대항한 것입니다. 에린박은 이때 한국적 요소에 침착한 완벽 수습 능력에 깊이 감탄했습니다. 그녀의 서비스는 거품이라는 편견은 완전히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들의 서비스는 투명한 시스템과 인간 중심의 철학에 기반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인천에서의 모든 경험을 통해 제가 가진 신념, 즉 정확함은 곧 완벽함이라는 믿음이 얼마나 경직된 함정이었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나리타는 규정 하나하나가 정확했지만 그 규정은 승객을 피곤하고 불편하게 만들었죠. 인천은 승객의 피로를 먼저 생각하는 유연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환승객들을 따라다니며 가장 사소한 부분까지 관찰했습니다. 제가 초혼 때 보지 못했던 가격의 상식이 이곳에는 있었습니다. 라면 15달러 대신 비빔밥 9달러. 공항에도 상식이 있었던 겁니다. 면세점, 식음료, 심지어 공항 내 호텔의 가격까지 모두 합리적이었죠. 나리타는 공항 내 모든 것이 독점적 프리미엄으로 비싸게 책정되어 있었습니다. 인천은 승객을 단순히 지나가는 지갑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배려해야 할 손님으로 대하는 철학이 느껴졌습니다. 이 친절의 일관성은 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일본인 할머니 케어 장면이었습니다. 한 일본인 할머니가 길을 잃고 불안해하며 서 있었습니다. 이때 한국인 공항 직원이 다가와 정성껏 일본어를 구사했습니다. 완벽한 문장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직원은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오바아상 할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할머니는 금세 안정을 되찾고 직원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나리타였다면 당연히 완벽한 일본어로 응대했겠지만 그 응대에는 규정 이상의 감정은 없었을 겁니다. 이곳의 직원은 규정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대하고 있었습니다. 제 동료 세린의 한마디가 제 머릿속에 박혔습니다. 에린, 기억하세요. 규정이 아무리 정확해도 사람의 마음을 대하지 못하면 그건 그냥 차가운 기계일 뿐입니다.
여기는 규정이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곳입니다. 저는 제가 10년간 쫓았던 정확함은 사실 경직에 불과했다는 것을 인정해야 했습니다. 제 경력 전체가 이 경직된 사고방식 때문에 위기에 처했던 것입니다. 저는 제가 잃어버렸던 유연함과 인간 중심의 철학을 인천공항에서 찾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 스스로의 편견을 깨고 제가 발견한 이 새로운 표준을 제 경력의 마지막 승부수로 걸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 저는 전문가로서 이 모든 경험을 데이터화하여 제가 찾은 진실을 증명해야 했습니다. 에린박은 더 이상 감정이 아닌 냉정한 전문가 모드로 돌아갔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보고 느낀 모든 것을 정량적인 수치로 전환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팀의 시스템이 어떻게 완벽하게 작동하는지 데이터로 증명하기 위해서였죠. 그녀가 확인한 세 가지 핵심 지표는 놀라웠습니다. 첫째, 처리 속도. 승객 1인당 체크인 3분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나리타의 평균 시간보다 훨씬 빠른 수치였습니다. 둘째, 보안의 효율성. 3D 보안 풀 스캔과 다중 생체 인증 시스템이 승객 흐름을 막지 않으면서도 보안을 강화하는 혁신을 보여주었습니다. 가장 경이로웠던 것은 피크타임 관리 능력이었습니다. 에린 박은 200명의 대규모 단체 승객이 한꺼번에 몰리는 피크 상황을 설정하고 관찰했습니다. 한국팀은 이 인파를 단 15분 만에 체크인과 보안 검색까지 분산 처리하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인력 배치와 동선 설계를 실시간으로 유연하게 조정하며 예측된 혼란을 시스템적으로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국 공항팀의 실패를 데이터로 학습하는 문화에 깊이 매료되었습니다. 그들은 불만 발생 시 곧바로 AI 분석 시스템을 가동했습니다. 불만 발생 AI 분석 30분 내 조정 프로세스가 완벽히 작동했습니다. 그들은 완벽하다는 착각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실패도 데이터로 학습하는 문화였습니다. 완벽은 고집이 아니라 학습이었습니다. 에린 박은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성공은 기술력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개선하려는 도전 정신에서 나온다는 것을요. 나리타가 과거의 성공에 갇혀 고착된 정시성을 고집할 때 인천은 모든 실패와 불만을 데이터로 바꾸어 진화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실측 데이터는 에린박이 지난 10년간 가졌던 낡은 편견이 역사적 관성일 뿐이었음을 명확히 증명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노트북을 펴고 나리타 인천 비교 공개 보고서의 초안 작성을 시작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단순한 컨설팅 자료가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15년 경력에 대한 반성문이자 새로운 철학의 선언서가 될 것이었습니다. 에린 박은 며칠 밤을 새워 완성한 보고서를 본사와 GTS 고객사에 정면으로 제출했습니다. 보고서의 제목은 24시간 유연성의 승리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15년 경력과 자존심을 걸고 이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보고서의 핵심 결론은 단호했습니다. 차세대 허브의 기준은 GDP나 역사적 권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24시간의 유연성과 예측 가능성, 그리고 승객의 인간적인 경험을 최우선으로 두는 철학입니다. 그녀는 이 보고서를 통해 전통적인 허브 선택 기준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녀는 실측 데이터를 근거로 인천이 환승 시간을 30% 단축하고 응급 상황에 3분 안에 대응하며 가격 상식을 지킨다는 것을 낱낱이 공개했습니다. 예상대로 일본 파트너들의 반발은 거셌습니다. 야마다 씨는 에린박에게 직접 전화해 압박했습니다. 에린, 당신은 당신의 경력을 스스로 망치고 있습니다. 당신의 보고서는 국가 간의 외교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린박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야마다 씨, 저는 더 이상 국가의 자존심이나 관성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저는 팩트와 현장 기록에만 의존합니다. 당신들이 유포했던 안전 예측성 의심 루머는 인천의 3분 응급 대응 시스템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저는 진실을 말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녀의 현장감 있는 데이터와 강력한 논리는 GTS 고객사의 최종 판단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GTS는 24시간 운항의 안전 예측성과 유연한 시스템을 최종적으로 신뢰했습니다. 결국 수억 달러 규모의 GTS 프로젝트는 인천국제공항을 새로운 대형 허브로 선택하며 막을 내렸습니다. 에린 박은 자신의 편견과의 싸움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녀가 이 보고서로 흔든 것은 항공산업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15년간 갇혀있던 낡은 사고방식과 그로 인해 고통받던 젊은 세대의 변화에 대한 열망을 건드린 것입니다. 젊은 일본 공항 직원들로부터 익명으로 변화의 씨앗 같다는 피드백이 도착했습니다. 에린 박은 이 승리를 통해 새로운 표준의 탄생을 목격했습니다. 에린 박은 이제 도쿄가 아닌 서울 상주 컨설턴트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새로운 목표는 인천공항과 함께 차세대 스마트 허브 표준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인천은 에린 박에게 기술, 문화, 그리고 사람의 조화를 가르쳤습니다. 24시간 운항은 세계를 향해 문을 닫지 않겠다는 한국의 도전 정신이었죠. 응급 대응 3분 시스템은 타인에 대한 배려와 책임감의 증명이었습니다. 무료 라운지와 문화체험은 실리보다 정을 앞세우는 한국 특유의 인간 중심 문화였습니다.
에린 박은 이제 한국 공항팀과 함께 새로운 디지털 트윈 기술을 도입하고 승객 경험을 더욱 고도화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가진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한국의 이 놀라운 도전과 배려의 철학이 전 세계에 확산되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깨달은 진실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허브의 기준은 크기가 아니라 밤에 멈추지 않는 능력입니다. 그녀는 이 새로운 표준을 세계에 제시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녀가 이룬 변화는 그녀 개인의 성장을 넘어 아시아 항공 산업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에린 박은 말합니다. 저는 정확함의 함정에서 벗어나 유연한 완벽함을 배웠습니다. 다음 세대 허브 표준을 한국에서 설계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기술, 문화, 그리고 사람이 조화된 한국의 철학이 만든 결과입니다. 그녀는 이 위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 함께하게 된 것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허브의 기준은 크기가 아니라 밤에 멈추지 않는 능력. 다음 세대 표준 한국에서 설계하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내일도 사람을 위한 공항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